새우젓 이런 거 없나? 새우젓? 김치 콩나물국 하려면 새우젓 이런 거 있으면.
새우젓 없는 거 같아.
새우젓 찾아봐.
지금 냉장고에 있을 텐데.
새우젓 찾기 시작. 하늘아.
새우젓이요?
넌 할 수 있어.
새우젓.
이거 말만 착하게 하고 그냥 시키는 거 아니야?
아까 없었던 것 같아.
없어 새우젓.
아 잠깐만.
우리 점심에 뭐 먹어?
오빠 카레 먹을래?
와 카레.
카레는 간단하니까, 그치?
와 카레.
카레 있어?
아니 마트 가서 사오면 되잖아.
아.
재료를.
그래 카레랑 김치.
카레랑 김치랑 콩나물이랑 새우젓.
어차피 김치 사와야 되니까.
<laughs> 아, 새우젓 아 제가 들어가자마자 새우젓부터 찾을게요 누나.
그러니까 새우젓은 무조건 사올게. 주변에 한번 볼까? 주변에 뭐 있나?
이 주변이요?
어.
보시면 아무것도 없는데.
지금 가만히 있어.
보시면 아무것도 없는데.
지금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이런 거 원래 해야 돼. 가만히 있어. 이런 거 원래 해야 돼.
아 5분만 있다 나가면 안 돼? 지금 몇 시야?
아니 지금 타이밍이 딱 자연스러운 타이밍이었는데.
죄송해요.
뭐 5분만 있다 나가자. 뭐 아무것도 없다
네, 몰랐네.
5분만 있다 나가면 안 돼? 너무 더워.
그게 아니라 여기 앉으면 아무것도 없는 게 다 보이는데.
가만히 좀 있어 좀. 아니 모장 뭐 쉬는 거야?
잠깐만 좀 쉬자. 잠깐만 좀 쉬자. 잠깐만 좀 쉬자.
아니 주변에 막 산책길 이런데.
좀만 있다가, 좀만 있다가.
형 약간 형 병이에요 병. 형 약간 좀 이게 쉬는 거니까.
나는 가만히 있는 거를 잘.
가만히 있어봐 그럼 이번에.
가만히 안 있는 거를 11년 동안 했어. 나.
아, 그렇죠.
이렇게 가만히 있는 거.
그러면 이참에 가만히 한번 있어봐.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봐.
그럴 거면 그냥 집에 누워 있을 걸 그랬다. <laughs> 어 뭐야?
뭐야?
에어 소파.
에어 소파래요.
뭐?
근데 이거 발음 어떻게 넣지?
해볼까?
해봐.
나 근데 안 해봤는데?
여기 앞에 놓자.
아니면 이걸 달리는 건가?
해봐.
달려서? 달려서?
오, 야, 바람 들어가네. 바람 들어가네. 이렇게 하는 거야?
어떻게 하는 거지?
우리 이거 진구 씨 선물이에요.
아 정말요?
내가 소파 하나 선물하는 거야.
아 소파예요?
우와 이거 내일 하자.
근데 하기 좀 힘들 거야. 막아 막아 막아. 앉아봐.
잠깐만요. 이렇게 해서 이걸
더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어떻게 넣는 거지? 바람을?
거기를 불어 불어?
이렇게 하면 되나? 달릴 때 들어갔어요, 바람?
전혀 안 들어. 질질 끌고.
<laughs> 이건가? 아닌데?
그래. 야, 된다.
이건 될 것 같은데?
이거 됐다. 이거 무조건 된다.
이건 될 것 같은데요?
오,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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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
오!
오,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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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
오! 오!
야, 돼, 돼, 돼. 이거 어떻게 잠궈 이제?
됐어!
어떻게 잠궈?
이거 잠깐만.
이거 어떻게 잠궈 이제?
됐어!
어떻게 잠궈?
이거 잠깐만. 잠깐만. 된 거 아니야? 된 거 아니야? 됐어.
된 거 같은데?
됐어.
됐네, 됐네.
오, 형 됐어.
효재 했다.
누나!
잘했다.
와.
진짜 잘했다. 오, 예뻐 심지어.
와.
여기 놓으면 되겠네.
와.
아, 되네.
앉아봐. 미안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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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이게 채워지는 게 아니네.
누나! 아, 이게
아니, 이걸 어떻게 채워?
야, 이게 뭐야?
고장났네.
이거 지금 이거 <laughs> 땀 범벅이야 지금.
아, 이거 여기 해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. 너무 힘들어서.
와, 형. 그 망사 <laughs> 벗어야 될 것 같은데요?
야, 나 좀 쉬고 싶어.
야, 이게 무슨 일이야. 야, 빨리 <laughs> 엄마한테 힘 쏟지 말고 좀 가만히
어, 땀이 막.
이게 어디가 찢어졌나?
좀 있어봐, 오빠.
어? 아, 잠깐만.
<laughs>
아니.
마트를 일단 갈까?
마트 갔다 오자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고기. 일단 필요한 걸 딱딱 사볼까?
새우젓, 새우젓. 아, 새우젓 여기, 야, 여기 있다.
<laughs> 너무 크다.
와, 너무 많지 않아요, 형님?
너무 큰데?
그래?
좀 작은 게 있지 않을까?
이거면 돼. 이렇게 써야 되나? 새우젓 하나만 들어가 있네. <laughs> 좀 민망하네, 이거.
이렇게? 두 개?
응?
순한 맛 하나랑 약간 매운맛 하나 있네.
그리고 양파. 저희 깐양파 저거 사면 되겠다.
나 이거 주세요. 저 여기다 넣으면 될 것 같은데요?
어? 이거? 어. <laughs>
<laughs>
야, 하늘아. 진짜 가지고 왔네.
아, 누나, 전 바로 누나. 들어오자마자 새우젓부터.
든든하다, 야.
야, 이 새우젓이 뭔가 너무 잘 어울렸어.
역시 우리 하늘이.
<laughs> 김치, 김치. 김치 가져올게. 나 그럼 고기 살까? 소고기? 사장님 혹시 여기 호두 있을까요? 이모 혹시 양배추가 어디 있을까요?
식빵.
식빵?
응.
식빵.
오빠 여기서 막 뭐를 빨리 찾아야 되는 미션은 없어.
아니, 그치. 아니, 그렇긴 한데.
<laughs> 자꾸 뭘 막 해내야 되는 게 엄청 익숙해져 있나 봐.
그러니까요.
<laughs>
아니, 직업병이야, 직업병. 아, 식빵을 빨리 찾아야 1등 할 것 같아.
여기서 뭘 빨리 찾아야 되고 그런 건 없는 거야, 우리. 안 되겠네. 우리가 많이 좀 헐랭이로 만들어줘야겠구만.
온다, 오신다.
어?
야, 이렇게 하자. 성호야. 가위바위보로 두 명 정하자. 깔끔하게.
고맙습니다.
자, 다 같이 오요. 형, 한번 살려드린 거예요.
고마워.
꼴등이 지목한 사람?
그래, 한 명이 지목.
한 명이 지목, 한 명이 지목.
오케이, 여기서 해가 마지막. 자, 가위바위보.
안 내면 진 거
가위바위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가위 내지 마. 야, 너 가위 내지 마. 가위 내지 마.
가위 내지 말래, 가위 내지
아, 형 그런 거 하지 마. 아, 그런 거 하지 마, 진짜. 아, 그냥 해.
야, 성호가 이런 걸 되게 잘한다.
광수야, 너도 던져.
아, 그냥 해요.
아, 이거 물어본 거야. 얘기할 수도 있잖아. 내 맘인데. 가위바위보 네 맘대로 해.
가위 내지 말라 그랬으니까.
너도 주먹 내지 마.
주먹을 내면. 오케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진짜 대단하다. 와.
형, 대단하다.
성호야, 뭐 했어? 됐다.
성호야, 너 뭐 했어?
됐어. 나 주먹이야, 주먹.
야, 근데 형 진짜 대단하다.
아, 그래서 둘이서 해서.
둘이서 해서 한 명 뽑을 거야. 성우 선생님 뽑을 거야.
형, 둘 다 저기예요.
야, 내가 볼 땐 광수가 져도 성호야, 너를 뽑을 것 같아.
나 무조건.
야! 누가 져도 널 뽑을 것 같다, 지금 분위기가.
야, 이거는 정말.
야. 자, 가위바위보 해. 니네 셋이 하든가.
야, 그냥 나 셋이 할게, 그냥. 셋이 해서 진 사람 두 명이 하기로 하자. 그게 낫지 않아?
그래. 어차피 같이 하니까.
너네 어차피 확률이 줄어들잖아.
그래.
너네 어차피 확률이 줄어들잖아. 내가 나까지 끼면. 그러니까 셋이 해서 진 사람 두 명이 그냥 설거지 하기로 하자.
와, 형님 진짜 대단하시다. 와.
이게 우리한테 유리한 거야, 불리한 거야?
아니 확률이 유리하지. 아니 근데 너희는 지금 50% 걸릴 확률이 50%지만 내가 끼면 걸릴 확률이 30%라고.
맞아.
33.3%.
33점 몇 프로야.
이게 맞는 거야?
사기꾼 같아.
아니 맞다니까 내가 더 끼면.
야, 이거 게임이 되게 재밌게 흘러가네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잠깐만, 잠깐만.
뭐지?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잠깐만, 잠깐만.
어디?
이제 50%야, 50%. 50%까지 왔어.
제발. 그러니까.
아니 수민아, 이게 너무 이 가위바위보가 너무 긴장되고 그러면 뭐 제기차기 이런 걸로 할까?
아, 싫어요.
운이 얼마나 좋은지.
야, 근데 재밌다.
형님 멘트 해주세요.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 정의는 승리한다. 야, 치울 동안 어디? 야, 치울 동안 좀 빠져주자.
네,
성호 형. 형 몰아주기 할래요? 형, 한 명 몰아주기.
혼자 다니기?
한 명 몰아주기.
자, 한 명 몰아주기.
한 명 몰아주기. 한 명 몰아주기. 야, 절대 안 도와줘.
한 명 몰아 절대 안 도와줘.
어차피 설거지니까 뭐 둘이서 하기가 좀 애매해.
애매하네.
좋아. 몰아주기.
네 말이 맞다.
그래. 아, 진짜 몰아주기 하는 거야?
몰아주기.
상당한데 이거 양이?
진짜 진짜.
어떡해, 불안해.
나 진짜 떨린다.
어떡해, 불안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우리 근데 이거
가요 또 설거지.
설거지.
야, 내기가 이렇게 뭐 이게 끝이 없니?
우리 이거 할까? 돌려서 세우기 할까?
아, 물통.
세운 사람 탈출?
탈출. 세운 사람 탈출.
저부터 할게요.
근데 저기서?
아니, 잘 못해.
저기 어떻게 서?
야, 물이 너무 많은 것 같아.
오!
와!
오!
와!
오!
와!
된다니까. 와, 이거.
효주야 나와.
효주야 나와.
형, 진짜 스릴 있게 하려면 딱딱딱딱딱 돌아와서 딱 한 사람 나가고 한 사람 나가고 딱 그래야 돼요.
그거 물 많아? 두 바퀴면
위험해. 체조야? 올림픽 체조야?
안 되지.
이렇게 들어.
얘들 왜 이렇게 못하지? 369 스텝으로 369 369 369 369 369 369 369 369 1 369 1. 오! 야! 오! 야!
누나, 누나 힘 조금만 빼요. 누나 힘 조금만 빼야 돼.
힘을 빼야 돼?
무심하게, 무심하게. 끝!
와, 너무 뜨겁다.
야, 아! 야, 이걸 못해? 이렇게 하죠, 이렇게.
감이 있어, 느낌 있어.
다 왔어.
아, 얘 진짜 열심히 한다.
아, 이번 해야 돼. 이번 해야 돼.
아니야. 마지막이야.
어? 오케이! 오케이!
아니야, 잠깐만. 광수가 먼저 했잖아. 광수가 먼저 했잖아.
어, 맞아, 맞아.
마지막 한 번 남았어.
효시까지 해야 돼.
광수가 먼저 했잖아.
그런 게 있는 거야 또?
광수가 먼저 했잖아.
마지막 한 번 있네요.
이번 세우면 돼.
아니, 쉽게 쉽게 가자.
아, 설마 세우겠어. 이거 진짜 세우면 윷놀이다, 이거 진짜.
와! 와! 결승전, 결승전! 와! 결승전, 결승전!
결승전!
아, 피곤하게 하냐. 아니, 뭐 이렇게. 아, 너무 숨 막혀.
야, 이거 내가 얘기했다.
아, 형.
야, 내가 진짜 안 믿으려고 그랬는데.
와, 진짜.
형 진짜 예능신 있나 봐요. 아, 광수 형한테 약간 어, 형.
일부러 그러는 거야?
어, 약간.
다시 해, 다시 해.
다시 무섭네, 약간 이제.
나왔어. 거의 다 왔어.
알았어.
오케이! 끝!
어! 아, 지금 현장 나오잖아요.
네가 먼저 했잖아, 씨. 네가 먼저 했잖아, 씨.
진짜.
아, 진짜?
아니, 효주한테 먼저 가라고 큰 물.
좋은 승부였다.
어, 그런가? 어.
아.
아.